하나님은 약속과 질서의 하나님의 모습으로 서 있습니다. 이를 위하여 살피시는 하나님의 모습 또한 분명하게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아브라함의 입장에서 그리고 사래의 입장에서 바라보는 것보다는 하갈의 입장에서 하나님을 대하는, 그리고 하나님이 하갈에 대한 그 살피시는 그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또한 하갈처럼 인생에 있어서 기쁨을 누리지 못하고 그리고 자기의 잘못으로 말미암아 인생의 고통 가운데에 빠져 있을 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하갈이 임신을 했지만 그에게 잘못된 그 자세는 무엇입니까? 자기의 종된 모습을 깨닫지 못하고 앞으로 내가 주인이 될 수 있는 희망을 가져서 나이 많은 사래를 인정하지 못하고 그에게 불복종하는 행위들이 많아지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교만, 겸손의 반대인 그 성격과 행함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자신도 하갈의 모습이 있을 수 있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인정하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다시금 복종하며 순종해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하나님의 복으로 세워주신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깨닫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감찰하시는 하나님 안에 우리는 하나님의 질서를 발견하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연약한 여인 하갈을 살피시는 그러한 모습 또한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질서의 하나님은 바로 자신의 교만으로 인하여 사래에게 학대를 받고 광야로 도망치는 하갈을 찾아가서 슬픔 가운데 있는 하갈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라는 부분을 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보면은 첫째로 너는 돌아가라. 너희가 있을 곳으로 돌아가라. 있을 곳이 어디십니까? 바로 아브라함과 사라의 집에 종으로 들어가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서 어떻게 하라고? 복종하라.
그래서 이 복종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이제는 묵묵하게 다시 종의 자리로 가기 시작합니다. 간 이후에는 하갈의 모습과 그의 행위가 결코 교만한 모습으로 비춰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아이를 낳게 되고 그 아이에게 이스마엘이라는 그러한 이름을 얻게 되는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교만의 마음을 해결하지 않고는 하나님의 약속과 질서의 부분에서 이끌어가고 있지 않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래의 입장에서, 아브라함의 입장에서 비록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지만 그 약속을 지켜가는 그러한 방법의 과정 속에서 하나님을 인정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하갈 같은 그 인물을 만들게 되고, 그리고 하갈과 같은 그 갈등의 요지를 만들어내는 그러한 부족한 모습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속은 누구에게 주셨냐? 바로 아브라함과 사래에게 하나님의 구원의 메시지를 주셨고, 하갈은 비록 이스마엘을 낳은 그러한 어미의 역할을 하고지만 하나님의 질서를 지키도록 하나님께서는 명령하셨고 그 명령 안에 자신의 생명을 보존할 수 있음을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질서는 우리가 존중해야 하며 교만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영적 질서가 무너진다면 결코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하갈의 후손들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뜻에서 살지 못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징계의 자녀로, 심판의 자녀, 후손으로 살아갈 수 있는 길도 보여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질서의 하나님 안에서 겸손과 순종과 복종으로 있을 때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자손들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만 하나님의 뜻 가운데에서 완전하게 해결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자신의 교만과 자신의 의지를 주장하면서 나아가게 되면 바로 이스마엘처럼 하나님께서 주신 그 약속을 바르게 바라보지 못하고 이삭을 바라보면서 아브라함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원망했던 그러한 인물도 살아갈 수밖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토기장이가 그릇을 만들 때에 저마다 다 각기 맞는 그릇들을 만들어서 그래서 그에 맞는 쓰임을 받도록 하는 것이 토기장이의 주권이요 계획이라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구약의 역사를 통하여서 특별히 선택하신 그 선택한 가운데에 하나님의 약속의 그릇으로 쓰는 사람이 있는 하면 그 약속을 위하여 보조적으로 생활의 질서들을 만들어가는 질서를 따라가는 사람들도 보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질서를 존경하며 살아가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 삼아 걸어가야 될 줄 믿습니다. 또한 약속과 질서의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은 약속을 지켜주시기 위해서 그래서 혼동된 질서를, 파괴된 질서를 그것을 다시 세워줘서 질서를 하나님께서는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 방법이 결코 징계와 심판과 저주로 회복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어려운 가운데에 처해 있는 하갈을 찾아가서 그를 위로하고 힘을 주고 그에게 또 다른 하나님의 복의 자녀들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연약하고 힘들고 넘어지는 그런 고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찾아와 주셔서 다시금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믿음의 태도와 믿음의 방향을 제시해 주시고 그에게 하나님의 거룩한 비전들을 약속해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말씀의 내용을 보면 하갈의 잘못에 대하여 깨닫게 하신 하나님께서 또한 하갈이 가지는 아픔에 대해서 친히 위로해 주시고 감찰하셨어요. 그리고 그 아픔의 원인을 분명하게 깨닫게 해주셔서 바로 집으로 돌아가서 겸손과 순종으로 살아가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갈이 낳은 아이가 큰 민족이 될 것이라고 예언하시고 더 나아가 아이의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라고 친히 이름을 주셨던 사실은 하나님을 만나주셔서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힘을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혈통적으로는 하갈은 이집트의 여인이었습니다. 바로 아브라함의 시작이 셈의 후손이 아니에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셈의 후손으로 하나님께서는 약속의 축복을 주셨지만 그 주변인 일찍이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의회를 깨닫지 못하고 흩어져 살아가는 그 또 다른 민족들 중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보살펴 주시고 살펴주고 있음을 분명하게 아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악인들이 잘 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악인들이 무엇인가 해도 잘 되는 것처럼 보이는 것들을 그것이 마냥 하나님의 뜻이라고 착각하지 말고 하나님은 인내의 하나님으로 그들이 분명하게 깨닫는 시간들과 경고적 말씀을 분명하게 주실 약속의 자녀들을 곧 우리를 바르게 세워서 하나님의 약속에 담긴 영적인 질서를 하나씩 하나씩 이루어가는 복된 인생으로 세워 주실 줄 믿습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약한 자를 위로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약한 자를 살피시는 하나님으로 분명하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갈의 입장에서 사래의 그릇된 판단에 대해서 공격하는 것이 아니라 사래의 그릇된 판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영적 축복을 위하여 그를 인정하고 순종해가는 그러한 하갈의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원하셨다라는 부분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눈동자처럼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들을 잘 기억하셔서 우리의 삶을 다 보면은 아브라함 같은 그 약속을 받은 사람들도 실수하고 넘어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되고, 일찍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도 자기의 욕심과 자기의 이익과 자기의 영광을 위하여 힘을 쓰고 있다가 결국에는 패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사람의 삶도 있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우리는 깨달아 항상 겸손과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순종할 수 있는 그러한 우리의 믿음의 자세가 하나님의 거룩한 약속을 담고 그리고 그 약속을 담는 자들 중심으로 하나님의 길, 믿음의 길을 이루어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하게 깨달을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자이고 약속을 가지고 있는 그 순전한 인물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그를 통하여 세상의 중심이 되게 만들고 하늘의 문을 열어주시고 그리고 진리의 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께 갈 수 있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약속을 가진 자에서 우리가 끊임없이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시간을 인내하면서 그 믿음의 길을 찾아갈 때에 영적인 질서들이 하나씩 하나씩 잡아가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공동체와 더 나아가 이 나라 백성들 안에 하나님의 가장 아름다운 거룩한 길로 잘 정돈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자세히 자기를 돌아보면 무엇 때문에 내 마음이 편하지 않는지, 무엇 때문에 내가 이런 고통을 해결하지 못하고 있는지, 무엇 때문에 앞날이 항상 어둡고 무엇인가 벽을 바라보고 있는 것처럼 아무런 물이 없는 것처럼 여겨질 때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원인을 잘 깨달아서 첫째는 내가 있어야 할 곳에 있어야 된다. 하갈이 집을 떠나서 도망쳤지만 하갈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집으로 다시 돌아가라 하셨고, 그리고 거기에서 바로 주인을 진실한 마음으로 공경하면서 복종하면서 그를 인정하라고 이렇게 타일러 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심령의 평강을 누리기 위해서는 성령 안에 하나님의 말씀 중심 안에 들어갈 때에 진정한 평안과 축복을 담을 수 있는 약속의 사람으로 세워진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생활 가운데에 평강을 찾을 수 있는 그러한 지혜적 판단과 선택의 길이 우리에게 필요하다. 그래서 경제적인 상황 가운데에서도 또한 우리의 가정생활 가운데에서도 우리의 인생을 이루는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는 이 모든 일 가운데에 가장 행복은 마음이 기뻐야 돼요. 마음이 평안해야 돼요. 마음에서 무엇인가 용기와 무엇인가 미래적 희망을 가지고 살아가고, 더 나아가 마음에서 우러나는 그 애정과 긍휼함으로 그 사랑을 붙잡고 있는 것이 가장 행복한 사람이다.
그래서 행복은 밖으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 환경의 조건이 아니라 내 심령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귀한 만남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고백과 예수 그리스도의 비전과 예수 그리스도의 약속을 붙잡고 살아가는 것이 가장 중요하므로 3일 동안에도 우리의 생각이 여기 있다 저리 있다, 마음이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항상 그럴 수밖에 없는 우리 존재지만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마음을 평정하게 편안하게 주님 안에서 서 있을 수 있는 복된 시간과 기도가 되어서 다가올 3일 동안에도 하나님의 믿음의 평강을 누릴 수 있는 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